역시 일품이던데요.
저는 그래서 되게 감명을 좀 받았다고 그래야 되나요?
일단 가맹비, 교육비, 뭐 처음에 제가 직접적으로 들어가는 투자 비용이 없으니 네, 선택하게 됐죠.
저희 같은 경우 기존에 했던 장사가 이런 이제 프랜차이즈였는데 갑질이 심했거든요. 갑질에 이제 거의 최고봉이었지. 보니까는 여기는 괜찮은 거야. 아, 이 정도면은 너무 좋다. 그리고 일단은 우리가 큰 자본을 가지고 할 생각이 없었어요. 그랬는데 잘 됐다. 딱 맞아 떨어진 거예요. 우리는 정말로.
제가 워낙에 뭔가 선택하거나 뭔가 추진하는 <laughs> 추진력은 제가 정말 빠르거든요. 그래서 그냥 뭐 다른 거 비교해보지 않고 일단 가맹비, 교육비, 뭐 처음에 제가 직접적으로 들어가는 투자 비용이 없으니 네, 선택하게 됐죠.
전화 받으신 분 대표님이시더라고요. 대표님이 설명을 잘 해주셔갖고 제가 들어보고 다른 데하고 너무 진짜 너무 틀린 거예요. 제 생각하기에는 다른 프랜차이즈는 뭐 자기네 거 그냥 하기 바쁜데 하나라도 계약하기 바쁜데 제 얘기를 막 한 30분 동안 얘기를 들어주시고 뭐 같이 얘기도 막 하고 공감을 좀 많이 해주시고 결국에는 뭐 같이 상생을 해서 가야 된다라는 그 말씀이 저는 그래서 되게 감명을 좀 받았다고 그래야 되나요? 예, 그래서 계약하게 된.
친구가 저기 부산에서 가게를 하고 있던 친구가 있어요. 그게 이제 시간으로 따져보니까 한 2년이 넘었더라고요. 뭐 이렇든 저렇든 아직 2년 넘게 하고 있으니까 나쁘진 않은가 보다 이렇게 생각을 했고, 마침 갔을 때 다른 손님이 있었는데 아, 맛있어서 왔다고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제가 사실 되게 단순하거든요. 그래서 <laughs> 그러면 난 그냥 이거 해야겠다.
또 하나 계기는 뭐 인테리어라든가 주방용기라든가 점주님들한테 그거를 일임을 해서 비용 면에서 얼마 안 들어갔기 때문에 일품양평 해장국으로 변경을 했습니다.
브랜드도 브랜드지만 맛이죠. 다른 브랜드도 가서 맛보고 했는데 맛보러, 예, 어떤 데인가 그냥 암행으로, 예, 그냥 얘기 안 하고 손님처럼 가서 먹고 오기도 했는데 역시 일품이던데요. 맛이 다르더라고요.
양평이라는 데가 되게 많더라고요. 예. 근데 이제 저기 막 배우분 보고 아, 요 양반이 요새 대세인데 싶어가지고 쫙 읽어봤죠. 읽어보고 찾아보고 여기 캠퍼스타운도 보고 어디 어디 있나 보고 했더니 이쪽에도 또 들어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이렇게 가깝게 가깝게 들어오면 이게 다 나눠 먹힐 텐데 이게 될까 싶어서 생각도 좀 하긴 했는데 대표님 만나서 얘기 잠깐 들어보니까 아, 괜찮겠다. 뭐 크게는 안 바래도 그냥 하면 되겠다 싶어서 찍었어요. 제가.
계속 일품이라는 그 몸에 딱 닿아가지고 <laughs> 일품이 전국적으로 많이 퍼져 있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그 반응도 이렇게 좋은 것 같고, 다른 회사들은 가맹비라든가 이런 부분이 많이 들어가는데 우선 가맹비가 없고 다른 데보다도 또 지원도 많이 해주고 연구 개발도 많이 하는 것 같고, 그래서 저도 많이 검색해 봤는데 그래서 그쪽으로 제가 선택을 했습니다.